오늘은 달서구 신당동에 위치한 진짜 해장국을 갑니다. 소고기 해장국 먹으러 갈 건데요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해장국이랑 우동이랑 수육이랑 이렇게 시켜봅니다. 해장국이랑 우동 곱빼기로. 이 우동이에요?
응.
선지 우동 신기하긴 하네.
봐봐, 이거 스지 같은 것도 있어. 고기도 진짜 많고, 선지가
이 소주 한잔하기 진짜 좋겠는데.
진짜 이거 포장 제대로 돼 있고, 선지 여기 한 개 더 있고.
와, 맛있겠다. 이건 수육인데, 옆에 이게 막창 해준대.
응.
같이 나옵니다. 진짜 맛있게 들었네. 일단 먹어보고. 독특한 맛이다.
맛있지?
맛있네.
뭐라고 설명해야 되지?
이거 곰탕이나 설렁탕에다가 면 담가놓은 그런 느낌인데. 근데 국물도 진짜 진하다.
와, 진짜 있어.
응?
고기 진짜 많아. 고기도 있고, 고기도 많고, 선지도 하나, 둘. 양 진짜 많아.
학교 다닐 때 요 앞에 보면은 내 때는 삼성원이라는 중국집 있었거든.
응.
옛날에 진짜 거기 볶음밥 먹는 재미로 갔다. 곱빼기 시켜가지고.
우동 잘 어울려?
완전 맛있는데.
선지랑 같이
선지랑? 아, 지금 이걸로 이렇게 한번 먹어봐야겠다. 대박인데? 이건 그냥 해장국이에요. 곱빼기인데. 진짜 선지 들어가 있고 이러니까 느낌이 독특하다.
더 진한 건 이게 더 진해.
진짜.
맞지? 우동 성질이 좀 있어서
고기 이거 맛이 더 난다, 이거.
본연의 우동 맛이 나.
와, 이게 살짝 더 꼬리꼬리한 느낌? 저게 조금, 살짝, 연한 느낌.
이거는 약간 우동면이 좀 맛있는 맛있긴 한데.
얘를 보니까 확실히 느낌이 우동 같다, 이게. 국물 색깔도 그렇고, 김도 올라가 있고.
응. 약간 공통점은 우동과 해장국의 그 어딘가.
딱 우동 느낌 난다, 진짜. 우동인데 고급진 우동이야.
응.
마세요.
밥 말아요.
선지 진짜 많아.
선지 하나 받았어, 선지.
협찬 받았죠, 협찬.
짜공님이 하나 주셨어.
한번 어때요? 이거야. 맞잖아, 맞잖아.
이래 먹어줘야지.
멀죠?
진짜 맛있다. 근데 밥 시켜야 됩니다. 진짜 잘 먹고 옵니다. 다 먹는다. 또 마지막으로 요구르트. 이것도 마시고 가야지. <laughs> 잘 먹고 갑니다.